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tv 뉴스입니다. 인천 계양을에 출마한 원희룡 전 국토교통부 장관이 당내 또 다른 예비후보였던 윤형선 당협위원장과의 원팀을 선언했습니다. 이에 더해 전직 국가대표 축구선수를 후원 회장으로 영입하는 등 본격적인 선거전에 돌입하는 모습인데요. 반면 더불어민주당은 아직 이재명 대표의 지역구인 인천 계양을 후보 공천을 확정짓지 못하고 있습니다. 김진재 기자입니다.
윤형선 국민의힘 전 인천 계양을 당협위원장이 원희룡 전 국토교통부 장관 지지를 선언했습니다. 윤형선 전 당협위원장은 이십이일 원희룡 전 장관과 계양 원팀 출발 기자회견을 열고 그동안 꿈꿔왔던 계양의 미래를 원희룡 후보에게 부탁한다고 밝혔습니다.
그동안 민주당의 지방 권력 독점과 오만으로부터 낙후되고 퇴보하고 무시됐던 우리 계양의 새로운 도약과 비상을 원희룡 동지를 통해 이뤄냅시다. 동지 여러분, 이 시간 이후 저와 원희룡 동지는 하나가 됩니다.
이날 기자회견에는 원희룡 전 장관의 후원회장을 맡은 이천수 전 국가대표 축구선수도 참석해 원 전 장관에 대한 지지 이유를 밝혔습니다.
그 어릴 때부터 봤던 계양, 지금의 계양 큰 변화가 없다고 많이 느꼈었고, 계양이 행복해져야 인천이 행복해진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저는 원희룡 후보님을 지지하고 후원회장을 맡기로 했고요.
이날 원희룡 전 장관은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를 겨냥해 지역과 당과 국회를 모두 사유화했는데 국가까지도 사유화할 것이라는 걱정 때문에 많은 분들이 이건 아니라고 나서고 있다고 지적하며 인천 계양이 자신의 마지막 지역구가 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미래에 가장 빛나고 꽃피는 우리 자부심 넘치는 발전의 중심지로 만들기 위해서 저의 남은 인생과 저의 정치 역정을 다 바칠 것을 계양 주민들께 약속드립니다.
이십이일까지 인천 계양을에는 국민의힘을 제외하고 진보당 고혜경 예비후보와 자유통일당 유동규 예비후보가 등록을 마쳤습니다. 다만 더불어민주당이 아직 공천심사를 진행 중인 만큼 실제 이재명 대표의 계양을 출마 여부는 불투명한 상황입니다. 헬로tv뉴스 김진재입니다.
인천시는 이십이일 오전 열 시 기준 지역 내 수련병원 전체 전공의 오백사십 명 중 팔십이 점 오 퍼센트인 사백사십육 명이 사직서를 낸 것으로 집계됐다고 밝혔습니다. 병원별로는 가천대 길병원 백구십육 명 중 백칠십사 명, 인하대병원 백오십팔 명 중 백삼십팔 명, 가톨릭대 인천성모병원 구십이 명 중 육십오 명, 가톨릭 관동대 국제성모병원 쉰 명 중 마흔한 명 등입니다. 또 인천의료원 열두 명 중 열한 명, 인천사랑병원 아홉 명 중 여덟 명, 인천세종병원 다섯 명 모두, 루가의료재단 나은병원 네 명 모두 등도 사직서를 제출했습니다. 부평세림병원과 한길안과병원, 인천한림병원은 사직자가 없었습니다. 사직서를 낸 백사십육 명 중 삼백사십구 명은 출근을 하지 않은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대설주의보가 내려진 인천 지역에 밤사이 가로수가 쓰러지고 차량이 고립되는 등 사고가 잇따랐습니다. 이십이일 오전 여섯 시 기준 대설 관련 피해 접수 건수는 총 열한 건인데요. 대부분 차량이 미끄러지고 고립되는 사고나 가로수가 쓰러지는 등 시설물 피해들이 접수됐습니다. 이십이일 오전 다섯 시 계양구 작전동에서 가로수가 대설로 인해 쓰러졌다는 신고가 접수됐습니다. 앞서 오전 네 시 사십일 분에는 미추홀구 숭의동에서 한 차량이 도로주행 중 미끄러지기도 했습니다. 한편 인천에는 전날인 이십일일 오후 여덟 시를 기해 대설주의보가 내려졌습니다. 이십이일 오전 일곱 시 기준 지역별 적설량은 부평이 십 점 사 센티미터, 강화 교동면 구 점 사 센티미터, 영종도 삼 점 팔 센티미터 등입니다. 새벽 시간대 부천의 한 내리막길에서 제설 작업을 하던 차량이 넘어져 도로가 통제되고 인근 상가 건물이 파손되는 사고가 났습니다. 이 사고로 인명피해는 없었지만 차가 넘어지고 제설제 등이 쏟아지면서 길을 가로막아 한때 왕복 이 차로의 통행이 통제됐습니다. 경기도에 지난 이십일일부터 내린 눈으로 최고 십삼 점 삼 센티미터의 누적 적설량을 기록했습니다. 경기도 소방재난본부는 경기도 광주가 십삼 점 삼 센티미터로 눈이 가장 많이 쌓였고 양주시가 십이 점 이 센티미터, 고양시가 십일 점 구 센티미터, 인천시가 십일 점 칠 센티미터, 김포시가 십일 점 오 센티미터가 쌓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본부는 이십이일 일곱 시 기준 눈 관련 사고는 눈길에 차량이 미끄러지고 캠핑장 내 나무가 쓰러져 도로를 막는 등 모두 쉰두 건의 안전조치가 발생했고 염화칼슘 마대에 작업자가 깔리는 등 두 명이 부상을 당했다고 밝혔습니다. 경기도 소방재난본부는 밤새 내린 눈이 도로와 인도에 쌓여 미끄러질 수 있으니 안전에 유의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서해상에 발효된 풍랑주의보로 인해 인천과 도서 지역을 잇는 일부 항로 운항이 나흘째 통제되고 있습니다. 이십이일 서해 중부 먼바다에는 초속 육에서 십오 미터의 바람과 함께 일에서 삼 점 오 미터의 파도가 일 것으로 전망되고 있는데요. 기상청은 지난 이십일 오전 여덟 시부로 서해 중부 먼바다 등에 풍랑주의보를 발효했습니다. 이에 따라 인천 백령도, 인천 연평도를 잇는 여객선 세 척의 운항이 중단됐습니다. 인천 연평도는 오후부터 인천 덕적도와 인천 이작도, 인천 육도 풍도를 오가는 여객선 여덟 척은 정상 운항합니다. 앞서 서해상에는 지난 십구일부터 높은 파도로 인해 인천 백령도 항로를 비롯한 인천과 도서 지역을 잇는 여객선 운항이 일부 통제돼 왔습니다. 서울을 비롯한 수도권 곳곳에 내린 폭설로 거리와 도로가 온통 하얗게 변했습니다. 지난주엔 봄이 왔나 싶을 정도로 따뜻했는데 이렇게 롤러코스터 같은 날씨가 이어지는 이유가 뭘까요? 김승배 한국자연재난협회 본부장 전화 연결해서 자세한 내용 알아보겠습니다. 본부장님, 이월 중순에 이례적으로 많은 눈이 내렸습니다. 예년에 비해 많은 양이 온 건지 궁금한데요. 얼마나 왔습니까?
그저께 그러니까 이십 일부터 어, 눈이 내렸는데 지금 서울만 해도 서울 그 종로구 같은 경우는 십삼 점 칠 센티미터가 내렸거든요. 근데 같은 서울인데 서울 강서구에서는 오 점 오 센티미터밖에 내리지 않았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지상 부근의 기온에 따라서 어, 비가 되고 또 눈이 되고 어, 뭐 이런 차이인데요. 뭐 이례적인 건 아니고요. 그 삼월 초까지도 많은 눈이 내릴 수 있거든요. 즉 상층에 찬 공기가 남아있는 상태에서 최근에 남쪽에서 따뜻한 공기들이 툭 올라와서 그 찬 공기와 부딪히면서 많은 눈이 내렸습니다.
요즘 봄인지 겨울인지 날씨가 정말 오락가락하고 있습니다. 이유가 뭘까요?
그 올겨울에 그 남, 그 그렇게 강한 추위가 여, 어, 지속되고 이러지는 않았거든요. 겨울이니까 물론 춥긴 추웠는데 과거 겨울보다는 확실히 그 따뜻한, 그러니까 덜 추운 그런 겨울을 보냈습니다. 최근 들어서 남쪽에서 따뜻한 공기 세력이 북쪽에서 내려오는 찬 공기와 우리나라 부근에서 만나 이렇게 서로 대치하고 있으면서 마치 그 장마 때처럼 여러 날 그런 비나 눈이 이, 내리고 있는데요. 이런 상태가 조금 약간 이례적입니다. 그러니까 남쪽에서 따뜻한 공기가, 어, 다른 때보다 일찍 찬 공기와 우리나라 부근에서 부딪히는 상태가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네, 지금은 다행히 눈이 그쳤습니다만 지하철 운행이 지연되고 눈길 사고도 잇따르는 등 피해가 많았습니다. 주의사항을 짚어주신다면요.
지금 이제 눈이 상당히 많이 중부지방에 내렸거든요. 이러면 제일 우선, 음, 염려되는 게 빙판길이 우-, 우려가 됩니다. 그래서, 어, 운전하시는 분은 각별히 조심을 해야 되겠고요. 지금 그 습한 상태에서 비와 눈 중간 상태에서 내리기 때문에 굉장히 무겁거든요. 그래서 비닐하우스 등 시설물 피해가 없도록 눈이 쌓이기 전에 빨리 치우고 이런, 이런, 음, 방법을 해야 되겠고요. 제일 걱정되는 게 아까 말한 빙판길의 그, 어, 교통안전과 보행자 안전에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네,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지금까지 김승배 한국자연재난협회 본부장이었습니다. 정부의 의대 정원 확대를 두고 반발하는 전공의들의 집단 근무지 이탈이 삼 일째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난 이십일 일 기준 카톨릭대 의정부 성모병원은 전공의 예순일곱 명 중 쉰두 명이 사직서를 제출하고 근무지를 이탈한 것으로 확인됐는데요. 병원 측은 전문의 역할을 확대하고 간호부 진료 보조를 강화하는 등 가용 인력을 배치해 상황에 대응하고 있으며 권역응급의료센터도 정상 운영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의료 관계자들은 이번 전공의 집단 행동과 관련해 이 주 이상 상황이 이어질 경우 가용 인력 운영에 대한 한계가 나타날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지난 설 대목을 노리고 한우 앞다리를 양지로 속여 파는 등 한우 불법 판매업소가 서울시의 무더기로 적발됐습니다. 서울시는 지난달 이십이 일부터 지난 육 일까지 백화점과 대형마트 등 백십칠 개 축산물 판매업소를 대상으로 한우 거짓 표시 등을 점검한 결과 열여덟 곳을 적발했다고 밝혔는데요. 주요 적발 사항으로는 축산물 이력 번호 거짓 표시와 포장 식육 부위 명칭 거짓 표시, 축산물 포장 규정 위반 행위와 축산물의 비위생적 관리 등입니다. 서울시는 적발된 위반 업소에 대해서는 해당 자치구에 행정처분을 의뢰했습니다. 식품위생법을 위반한 밀키트 생산업체들이 인천 특사경에 적발됐습니다. 인천시 특별사법경찰단은 지난달 십오 일부터 지난 팔 일까지 밀키트 생산업체 서른 곳을 단속해 여섯 곳을 적발했다고 밝혔는데요. 한 업체는 간장게장과 꽃게탕을 제조해 팔면서 원료 출납 서류를 제출하지 않았고, 다른 업체는 원료 출납 관계 서류를 거짓 작성하는 등 영업자 준수사항을 준수하지 않아 단속에 걸렸습니다. 또 전 생산 품목의 내용량을 기재하지 않은 채 판매하거나 영업장 외의 장소에서 식품 원재료 등을 보관한 업체도 적발됐습니다. 인천특사경은 불법 행위를 조사해 검찰에 송치하고 관할 군구에 통보해 행정처분을 하도록 할 방침입니다.
경기도가 체납자의 가상자산을 압류해 체납액 육십이억 원을 징수했다고 이십이일 밝혔습니다. 도는 추적 조사를 통해 체납자 오천구백십 명이 비트코인 등 가상자산을 보유하고 있다는 사실을 확인했는데요. 이 중 이천삼백구십 명으로부터 체납액 총 육십이억 원을 징수했습니다. 지방소득세 등 이천칠백만 원을 체납한 한 건축업자는 가상자산을 압류하자 밀린 세금 전액을 납부하기도 했습니다. 인천시가 경제적 어려움을 겪는 청년에게 월 최대 이십만 원의 월세를 일 년간 지원합니다. 지원 대상은 부모와 따로 거주하는 인천의 만 십구 세부터 삼십구 세 이하의 무주택 청년인데요. 단 임차보증금 오천만 원 이하, 월세 칠십만 원 이하인 주택에 거주하는 청약통장 가입자여야 하며 소득 재산 기준도 충족해야 합니다. 지원을 원하는 청년은 오는 이십육일부터 내년 이월 이십오일까지 복지로나 인천 청년포털 누리집에서 온라인으로 신청하면 됩니다. 인천시가 오는 이십구일까지 여성의 사회 참여 확대 및 권익 증진 등을 도모하기 위한 이천이십사 년 양성평등 기금 지원 사업을 공모합니다. 공모사업 유형은 양성평등 실현과 여성의 사회 참여 활성화, 여성의 권익 증진, 여성폭력 예방을 위한 시민인식 개선과 다양한 형태의 가족 포용 및 돌봄 지원 사업, 그 밖에 양성평등 도시 인천을 위해 필요하다고 인정되는 사업입니다. 뉴스 마칩니다. 고맙습니다.